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오늘 유월 결혼을 준비 중인 신혼부부입니다.
일단 가구를 살면서 가구를 사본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까 어, 지식이 없던 게 제일 컸던 것 같고요. 가구가 방에 들어가는지 잘 알지 못해서 줄자 사서 이제 방 치수 재고 이러는 것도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거기다 저희가 이제 평일에는 둘 다 일을 하다 보니까 가구 보러 갈 시간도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신혼집에 대한 로망은 있는데 음, 생각이랑 현실이랑 차이를 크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신청하게 된 건 우연히 웨딩 카페에서 보고 어, 막연하게 신청을 하게 됐는데요. 어, 저희가 결혼 준비하면서 뭐 가구 단지나 박람회 등등 이것저것 많이 알아봤는데 어, 더 막막하더라고요. 어, 알아볼수록 제품은 비슷한데 가격은 다 다르고 어디부터 봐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 그리고 결혼한 친구들이 뭐 발품, 손품 다 팔아서 <laughs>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어, 막상 하니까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어요. 어, 그래서 신청을 하고 한 이틀 뒤 정도에 연락이 오셨는데 어, 저희가 신청한 내용 말고도 방문 일정 같은 것도 같이 잡아주셨습니다. 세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요. 어, 처음에는 어, 저희가 신청한 시간에 담당자분이 저희를 기다리고 계신 게 정말 좋았어요. 어, 사실 시간 내서 매장에 가도 어떤 분에게 상담을 받을지는 모르잖아요. 근데 저희만을 위해 준비하고 계셨던 게 정말 좋았고 어, 나중에 들었는데 굉장히 바쁜 시간이었는데 특별히 시간 많이 내주셨더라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컨설팅 자체도 정말 좋았습니다. 뭐 다른 신혼들은 어떤 가구를 사는지, 어떻게 배치를 하는지, 어떤 색상으로 조합을 해야 좋을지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뭐 진짜 저희에게 필요한 정보를 얻은 느낌? 네.
아, 그리고 선물도 많이 받았어요. 청첩장 보여드렸더니 웨딩 키트랑 담당자분이 직접 쓰신 손편지도 주셨는데 어, 정말 저희만을 위해 준비하셨다는 느낌이 들었고 배려를 많이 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어, 상담받고 바로 결제를 하고 싶었는데 어, 부모님 의견도 필요하고 해서 견적서만 일단 받아왔고요. 어, 매장에서 나올 때 일룸 공식몰에 가면은 오늘 상담받은 제품들 볼 수 있다고 하셔서 봤는데 어, 제품이랑 어, 포트폴리오 견적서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같이 상의를 하고 매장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한마디로 요술램프 진이다? <laughs> 네, 그래. 이 갑자기 나타나서 신혼부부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니까 요술램프 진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아, 저는 할머니의 레시피다. <laughs> 어, 따라하기만 해도 맛있는 음식이 완성이 되는 것처럼 신청하기만 해도 정말 아름다운 공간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는 일룸 덕분에 전문적이면서 저희한테 꼭 맞는 컨설팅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 사실 많은 신혼분들이 저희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으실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셔서 어, 우리만을 위한 상담도 받고 다양한 선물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룸 감사해요.
일룸 감사해요.
<laughs>
<laughs>